안녕하세요. 카장TV입니다. 오늘도 재밌게 대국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 양귀마입니다. 원앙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양귀마 상대. 그냥 마 올리겠습니다. 이거 병 쓸면 이거 귀상에게 귀찮아지니까 그냥 포 넘기고 마 진출하고 졸 안 건드리겠습니다. 당장 그냥 뭐 양졸 열든 안 건드리고 사 올리고, 그러니까 상대도 자기 갈 길 가고 저도 제 갈 길 가서 한번 승부 보겠습니다. 그냥 서로 지금 자기 포진 짜기 바쁩니다. 그러니까 서로가 나 이렇게 공격해야지, 상대도 이제 나 이렇게 공격해야지, 이런 수순을 짠 거니까. 다만 이제 좌측 쪽에 삼병이 있으니까 이 졸을 어느 쪽으로 붙일지, 당장 밀어서 이거 빨리 대를 하고 가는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요렇게 두고 말을 요렇게 올려 보겠습니다. 이쪽이 이 병이니까. 근데 요렇게 하면서 또 해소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. 두고 요거는 우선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빨리 싸움을 붙이고 싶은데 어차피 타겟이 되는 졸이니까 싸움을 붙인 뒤에, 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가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 포도 걸리고 이거는 이 졸대를 하고 갔어야 되는데 안 했습니다. 단순하게 상을 공짜로 먹고 상대 면이 지금 진짜 약해졌으니까 요렇게 취하면 또 선수가 될 것 같은데 이 마도 지금 공짜니까 우선은 그래서 상대가 요렇게 두고 또 이렇게 되면 또 이렇게 가면 아, 장군 치겠다. 그러면 이거 먼저 일단은 장군 치고 오잉? 이러면 또 장군 치고 요렇게, 왜냐면 상대가 이제 마장 쳐서 차랑 궁을 잡고자 하는 거니까 장군 못 치게 하기. 장군 맞았을 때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. 아니면 그냥 이거 먹기. 장군 치면 사 닫고 차가 사 지켜주니까 이거 그냥 먹는 수. 그럼 사를 올리거나 차가 나가거나 그냥 선택을 했습니다. 요거 먹고 장군 쳐도 사를 쓸면 이렇게 사를 올리길 바랬던 게 궁이 천궁 상태입니다. 이거 굉장히 위험한데 지금 다시 돌아옵니다. 이제 요런 자리 올 수도 있으니까. 먹었을 때 장군 치면 사를 닫고 차가 여기 붙는 수는 그냥 먹어버리면 되니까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먹고, 이 마는 지금 포에게 묶여 있으니까 움직이지 못하는 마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좀 위협을 해소하려면 궁을 올리면 될 것 같은데, 왜냐하면 포가 이렇게 또 넘을 수 있으니까 궁을 이렇게 올리고 두겠습니다.
요렇게 들어가는 수, <laughs> 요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왜냐면 장군 쳤을 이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장군 치면서 길이 열리면서 차가 죽으니까 뭐 그런 수가 있어서 지금 안 돼서 이렇게 둔 거고, 지금은 포로 막는 게 좀 가장 깔끔해 보입니다. 이제 상대의 턴이 가고 저의 턴이 올 차례입니다. 이렇게 다시 오겠다. 그거는 뭐 차가 지키면 되니까 이제는 저의 턴이 오고 있습니다. 포를 뒤집을 수도 있는데 이 상이 좀 사라져줬으면 좋겠습니다. 요렇게 장군. 뭐 차가 붙는 건 안 됩니다. 지금 먹었을 때 장군 쳐도 내려가면 상이 있으니까 안 됩니다. 지금은 장군 치고 먼저 포장을 치고 이거는 궁중마를 해서 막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장군이 안 됩니다. 이것도 안 되는데 이거는 뭐 얄짤없이 먹어야 될 것 같은 게, 그러니까 상대가 혹시나 이수 못 볼까봐, 그래서 이거 포 뒤집어 볼까봐, 그리고 면포 먹고 어떻게 두겠다 이런 생각으로 두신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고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별로였다면 싫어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